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옥현의 안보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잠시 후면 말이죠. 역사적인 어, 재판이 열리게 됩니다. 자, 윤석열 어, 대통령에 대한 선고 재판이요. 선고가 세 시부터 시작이 됩니다. 자, 윤 대통령은요, 무려 두 시간 전에 서울중앙지법에 도착을 해서 지금 재판에 임하고 있고요. 지금 이 시간에는 이제 자리를 법정으로 좀 옮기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관련 동향을 여러분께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일 차적으로 제가 재판과 관련해서 지금 이제 중앙지법 앞에 좌우 집회가 지금 동시에 열리고 있는데 충돌 상황이 심상치 않다. 이런 지금 보도가 나오고 있어요. 자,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오늘 이 재판 생중계로 이어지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제 유튜브 방송과 그 다음에 정규 이 방송을 통해서 생중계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요 관련이 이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는데, 지금 이제 찬반 집회의 경우를 보면은요, 굉장히 지금 충돌 직전까지 와 있다. 그래서 긴장감이 상당히 고조되고 있고, 경찰은 한 천여 명 정도 이 차벽이 쭉 쳐져 있다고 합니다. 차벽. 그래서 서초동 일대만 하더라도 기동대가 열여섯 개 부대 천 명 이상이 배치돼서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윤 대통령 지지자들 수백 명, 수천 명이 정말 수만 명이 지금 모여서 적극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은 무죄다. 그리고 공소를 기각하라. 이런 손팻말도 들고, 들고 있고요. 자, 어제 저녁서부터 이 철야를 한 농성, 철야 농성까지 이어지고 있는 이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반대편의 경우에는요, 지금 이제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지금 민주당 인사들은 일제히 사형을 집행하라. 이렇게 지금 압력을 넣고 있고요. 촛불 행동을 중심으로 해서 수천 명이 지금 이제 중앙지법 앞에 모여 있다. 그래서 법원에서는요, 이 청사 보안을 대폭 강화한 상태이기는 하지만 지금 출입에 상당한 통제를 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관련 내용 그 여러분께 자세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뭐 이미 다 잘 아시겠지만은요, 지금 사기 사형이냐 아니면 무기냐, 지금 이렇게 이제 압축이 될 수 있는 상황이다. 자, 그래서 오늘 재판은요, 혐의 내용을 어, 지금 어, 간략히 설명한 뒤에 예, 주견 판사의 그 재판 진행 순서를 보면 말이죠. 예, 간략히 예, 공판에서의 혐의 내용을 어, 간략히 설명한 뒤에 개별 사안에 대한 판단을 밝힌다. 그리고 나서 윤 대통령을 포함한 각 피고인들의 혐의별 유무죄를 판단하고 양형 사유를 설명한 뒤에 무죄 혹은 최종 형량을 선고하는 주문을 읽게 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윤 대통령은요, 지금 반국가 세력 척결을 명분으로 이 비상계엄을 선포한 뒤에 폭동을 일으켰다. 이게 내란이냐 아니냐. 요게 이제 중요한 이제 변수가, 제일 큰 변수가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미 한덕수 총리, 그리고 이상민 장관, 그리고 이제 윤, 윤 대통령에 대한 체포 방해 혐의, 요 세 개 재판을 통해서 이미 내란이다. 이렇게 선이, 그러니까 본류 재판이 아닌 이 주변 재판부가 그렇게 판정을 내린 바 있어요. 내란죄가 성립한다. 자, 그래서 이거에 이제 지금 이 지귀연 판사도 귀속될 가능성이 큰 것이 아니냐. 이게 법조계의 일반적 어, 지금 이 평가 동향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형량의 경우에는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굉장히 불리한 재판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왜? 메인 재판에서 내란이다 아니다라는 판단이 떠난, 끝난 다음에 예, 지금 이미 선고된 재판의 선고와 사후적으로 와야 되는데, 주변 재판인 요, 그 한덕수 총리, 그 다음에 이상민 장관, 그 다음에 윤 대통령의 체포, 요런, 이 그, 어, 재판 선고가 먼저 이루어졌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본말이 전조됐다. 이런 비판을 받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자, 그리고요, 오늘 이 법정은요, 과거에 전두환 대통령하고 노태우 대통령, 박근혜, 이명박 전직 대통령 네 명이 일 심 선고를 받은 서울중앙지법 사백십칠 호 대법정에서 열리게 됩니다. 자, 그래서 윤 대통령은 이 법정에서는 다섯 번째 전직 대통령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전두환 노태우 대통령의 경우에는 각각 사형과 징역 이십이 년 육 개월을 선고받은 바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 오늘 선고 과연 정말 법과 원칙에 따라서만 선고를 하라고 하는 국내외에 요런 그, 뭐라고 그럴까요? 어, 희망사항이랄까요? 촉구, 이런 성명, 이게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왔는데, 과연 지귀연 판사가 어떤 판단을 내리느냐. 조금 이제 곧 이제 시작이 되니까 말이죠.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에, 주시해 주시면 좋겠다. 그러나 지금 전반적인 여건으로 보면 말이죠. 여건으로 보면 상당히 불리한 여건 하에서 요 재판이 실행된다. 자, 그래서 저는 말이죠. 이 법리적으로 본다면야, 지금 이제 우리 윤 대통령 측 변호인이 주장하는 대로 내란죄가 성립될 수 그 자체로 법률적으로도 형사법에, 지금 형사법에 따르면은 우선 국헌 문란 목적이 있어야 된다. 그럼 국회, 선관위, 예, 우리 이제 계엄문이 같은데 이런 데가 기능이 완전히 죽어버려야 되잖아요. 단 한 시간도 죽어, 한 분, 단 일 분도 기능이 손상된 게 없어요. 그리고 시민의 어떤 권리 침해, 예, 안전 문제 전혀 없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런 게 그 정도로 폭동이 하나도 없었다. 그러니까 국헌 문란의 목적과 폭동, 요 두 가지가 있어야만이 내란이 되는데, 요 내란의 기본 조건을 법리적으로 구성하지 않고 있다. 이게 윤 대통령 측 예, 기본 강한 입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윤 대통령께서 주장하고 있는 이유 또 하나는 계엄을 선포하냐 말 거냐고 하는 것은 대통령이 최고의 통치권자로서 판단하는 통치 행위의 대상이다. 자, 이거는 이미 말이죠. 미국에서도 트럼프 대통령, 예, 이미 미국 대법에서도 최근에 나온 판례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요 지점을 강력히 주장하고 있고, 그리고 지귀연 판사도 이미 구속 취소 판결을 내릴 적에도 요거에 관련된 예, 선행 예, 판례가 전혀 없다. 아, 사상 초유의 일이다. 윤 대통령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렇게 짧은 계엄 본 적이 있느냐? 친위 쿠데타라고 하는 내란 특검팀의 주장은 전혀 받아들일 수 없다. 이런 입장을 내놓은 바 있어요. 그래서 이 법리 싸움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이 법리 싸움의 원천이 될 수 있는 이 행위, 요 자체에 대한 오늘 판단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재판 진행 동향은요. 재판 진행 동향은 계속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고, 그 막간에 지금 중요한 또 현안이 있지 않습니까? 중요한 현안. 자, 우리 국민의힘, 국민의힘의 공천관리위원들이 지금 위원장은 이제 이, 이정현 위원장이 이미 예, 어, 발표가 됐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열 명으로 돼 있습니다. 공관위 열 명. 열 명으로 돼 있는데 여섯 명이 여성이고 다섯 명이 삼공사공 세대다. 자, 그래서 어, 지금 요 내용, 내용을 여러분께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자, 그러니까 이제 젊은 청년으로다가 공관위원을 임명을 한 거예요. 그래서 공관위원회는 경기 성남 중원 당협위원장이 윤용근 변호사를 비롯해서 김보람 한국정책학회 이사, 구십, 아, 그러니까 팔십삼 년생입니다. 여성. 그 다음에 송서율 정책연구단체 팀회 대표 여성, 천구백팔십구 년생, 이동건 국민의힘 중앙당 선출직 공직자 평가위원회 위원, 남자입니다. 구십 년생. 그리고 이하나 성균관대 겸임교수 여성입니다. 팔십사 년생. 황수림 서울지방변호사회 기획이사 여성입니다. 구십일 년생. 자, 근데 여전히 변호사가 참 많네요. 이거, 이거 국민의힘 말이죠. 이 변호사 법률가들 뛰어내지 않는 한 굉장히 저는 어렵다 이렇게 봐요. 언제까지 법조인만 이렇게 갖다 집어들 것이냐. 청년이라고 하면 청년의 다양성에 맞춰서 뽑아야 될 것이 아니냐. 공관위원서부터. 이거 변호사가 벌써 얼마나 많습니까? 자, 그리고요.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젊은 팔십 년대생하고 구십 년대생이 주류다라고 하는 것이 특징이고요. 부위원장은 당연직인 정희용 사무총장, 그리고 현역 국회의원은 서지영 홍보부장, 최수진 원내수석대변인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이정현 위원장은 페북에 뭐라고 올렸느냐? 세대교체, 시대교체, 정치교체를 공천에서부터 시작하겠다. 삼십 대, 사십 대가 육십 퍼센트이고 여성 비율은 육십 퍼센트, 당내와 외부 인사를 각각 오십 퍼센트로 구성한다.
자, 그리고 검사 판사 출신의 출신 중심의 익숙한 구조도 과감히 벗어났다. 구십 년대생 변호사와 일본 마쓰시타 정경숙을 졸업한 분도 삼고 초려를 했다. 계파와 지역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단지 혁신 공천을 함께 할 수 있는지만 고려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천 과정에서의 부패 비리 근절을 위한 클린 공천 지원단 설치도 의결했습니다. 여기 단장에는 곽규택 의원을 어, 임명을 했고요. 에, 임명을 했습니다. 자, 아울러 중앙여성위원회 맘편한 특별위원회도 오늘 위원 임명 구성을 마치고 활동에 들어갈 방침이다. 그리고 조정훈 인재영입위원장도 오늘 삼 차 인재영입 회의를 열었습니다. 이 회의에서 사백여 장의 이력서를 받았고 이 가운데 삼십 명을 이 차 검증 대상자로 선정했다. 이렇게 밝히고 있어요. 그래서 지원자들은 고등학생부터 아이티, 자율주행, 원자력 등 첨단 기술 부분 전문가까지 망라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재미있게도 우리 지역의 아성이라고 하는 티케이 지역 희망자는 많지 않았다. 그리고 오늘 이십삼 일 최고위 직후 장동혁 대표가 직접 일 차 영입 인재를 발표할 예정이고 매주 일, 이 회 영입 인재를 발표하겠다. 그래서 선거는 결국 얼굴 싸움이다. 새로운 스타트를 할 수 있는 새로운 얼굴을 끊임없이 발굴해서 국민 여러분께 신선함으로 전문성으로 열정으로 판단을 받도록 하겠다. 자, 이런 입장을 내놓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말이죠. 그러면 여러분들, 어, 지금 이제 이 재판이 에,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재판 시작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에, 지금, 어, 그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이제 한번, 어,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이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네. 지금 아직 시작은 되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는요, 지금 아직 공식적인 시간은 조금 지났습니다만, 지났습니다만은 실질적으로는 아직 시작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제 방송 계속해서, 어, 시청을 좀 해 주시고, 자, 부정선거 문제에 관해서 조선일보의 김창균 논설주간이 처음으로 제대로, 어, 조선일보에서 다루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부정선거 맞짱 토론 형식이 뭐든 증거로 가려라. 그래서 우파 일각이 믿는 부정선거 의혹뿐이고 구체적 단서는 없더라. 진위를 못 가리는 음모론 수준이다. 이렇게 비판하면서 모든 증거를 내고 이대, 이제 이준석을 반박해서 어느 쪽으로든 결론이 나와야 된다. 보수 파멸적 자해, 자, 아, 이 자, 뭐죠? 이 자해극은 끝내야 된다. 이런 취지인데 이유가 어떻게 됐든지 간에 조선일보에서 이 부정선거 문제를 이렇게 아주 긴긴 장문의 칼럼으로 다룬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 자, 그래서 요거 그대로 여러분께 인용해 드리겠는데, 조선일보사 건물 앞에 이따금씩 들리는 시위 행렬이 있다. 부정선거 보도를 촉구하는 무리도 그 중에 하나다. 부정선거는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범죄다. 조선일보는 왜 보도하지 않나? 비겁하게 진실을 외면한다면 질책으로 들린다. 때로 뛰쳐나가 항변하고 싶은 충동이 느껴진다. 어디서부터 취재를 시작할까요? 전국 일만 사천 개 투표소 중 아무 곳이나 골라서 주변 씨씨티비를 몽땅 뒤질까요? 표 도둑질하는 사람들이 보이는지. 예. 수사나 취재나 마찬가지다. 진실을 파헤치는 작업은 출발점이 필요하다. 확실한 증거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럴듯한 실마리는 있어야 한다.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가운데 몇 개라도 퍼즐 조각이 있어야 나머지를 맞출 수 있다. 총선에서 A당이 부정하게 표를 얻은 게 확실하다고 막연하게 주장하면 그 당 대표를 멍석 위에 끌어, 끌어 앉혀놓고 내 죄를 고하게, 고하렸다고 사또 재판을 하라는 말밖에 안 된다. 무책임한 문제 제기다. 자, 그러면서 말이죠. 작년 일월 십오일 윤 대통령은 공수처에 체포되면서 배포한 국민께 드리는 글에서 부정선거의 증거는 너무나도 많다고 했다. 칼에 찔려 사망한 시신이 다수 발견됐는데 살인범을 특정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살인사건을 음모론이라고, 음모론이라고 할 수 없다고 했다. 맞는 말이다. 가령 어떤 선거구에 등록된 유권자 수는 오만 명인데 투표했다고 신고한 인원은 육만 명이라든지 투표했다고 신고한 인원은 삼만 명인데 기표된 투표용지는 사만 명이었다면 칼에 찔려 사망한 시신이 다수 발견됐다고 할 만하다. 예. 검찰총장 출신 대통령이 딱 부러지게 말했으니 그 정도의 구체적인 정황이 나오나 싶었다. 그러나 바로 다음 날인 일월 십육일 헌법재판소에 나온 대통령 측 변호사들의 말은 딴판이었다. 대통령은 부정선거에 대한 제보와 의심되는 부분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확신이 없더라도 의혹을 밝히는 것이 책무라고 판단했다고 했다. 확실한, 확신할 만한 증거는 없고 의심스러운 구석이 많다는 얘기다. 그러면서 부실한 선관위 시스템을 그 첫째로 꼽았다. 국정원이 선관위 시스템을 모의 해킹해보니 선거자리에 손대는 게 충분히 가능했다는 것이다. 그러면서도 선거자리에 누가 손댄 정황은 발견하지 못했다고 했다. 도둑질 당한, 도둑질 당한 흔적은 찾지 못했지만은 도둑이 마음만 먹었으면 뛰어넘을 수 있을 정도로 담장이 낮았기 때문에 도둑질을 의심한다는 것이다. 황당한 궤변이다. 결국 윤 대통령도 취임 후 이 년 반이 넘도록 수사에 착수할 단서를 못 찾았다는 얘기다. 부정선거 음모론이 불거진 것은 이천이십 년 총선부터다. 사전투표함이 열린 새벽부터 수도권에서 미래통합당, 국민의힘 전신이죠. 후보들이 줄줄이 역전당했는데 민주당과 미래통합당 후보들의 사전투표 득표 비율이 육십삼 대 삼십육으로 나타난 곳이 많았다. 통합당 지지자들이 조작이 없었다면 이런 우연이 발생할 수 없다고 흥분했다. 그러나 찬찬히 생각해보자. 민주당에서 조작을 했다면 굳이 득표 비율을 육십삼 대 삼십육으로 통일할 이유가 없다. 그 비율로 맞춰야 조작이 용이해지는 것도 아니다. 기말고사 일 등한 학생이 전 과목에서 구십 점을 맞았다는 이유로 조작이 아니면 나올 수 없는 우연이라며 성적무효를 주장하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뭔가 의심스러운 구석 한두 개를 부풀려 의혹으로 몰아가는 태도를 음모론이라 부른다.
이천이십삼 년 초 발생한 인천세관 마약 반입 사건을 수사한 검경합동수사관은 국가기관이 개입한 증거를 발견하지 못했다고 결론을 내렸는데, 백해룡 경정 홀로 윤석열 김건희 부부가 내란 자금을 마련하라고 마약 독점 사업을 한 것이라는 시나리오를 고집하고 있다. 수십 킬로그램이나 되는 마약을 국내 기관 협조 없이 반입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불가능하다는 그의 심증이 유일한 근거다. 지금 부정선거 주장은 딱 백해룡표 음모론 수준이다. 그러면서요, 다음 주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와 한국사 강사 출신 신윤 유튜버 전한길 씨가 맞붙기로 했던 부정선거 맞짱토론 선사가 불투명해졌다. 생방송 진행 중에 검증이 어려운 주장이 오갈 위험 때문이라고 한다. 그렇다면 꼭 생방송 형식일 필요는 없다. 전 씨가 전문가 세 명과 함께 제시하겠다고 약속한 부정선거 증거자료를 먼저 내놓고 이 대표가 반박하면 된다. 몇 차례 걸쳐서라도 공방이 오가다 보면 국민이 어느 쪽이 옳은지 판단할 수 있을 것이다. 부정선거 논란은 보수진영에 파멸적 자해를 가하며 나라 민주주의를 후퇴시키고 있다. 어렵사리 성사된 기회를 날리지 말고 소모적 논란에 마침표를 찍었으면 좋겠다. 자, 그래서 이 조선일보 칼럼은 말이죠. 지금 언뜻 보면은 지금 부정선거 그 증거로만 얘기하라. 이거 아니겠습니까? 증거로만 얘기하라. 자, 그런데 예, 당연히 증거로 얘기해야죠. 예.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요, 요 논, 아, 이 맞짱토론. 그래서 전한길 대표가 그랬잖아요. 무제한이다. 그리고 생중계다. 무제한이다. 예, 무제한이다. 그리고 제삼의 장소에서 하자. 이런 주장을 내놓은 바 있어요. 여기에 대해서 이준석이는 즉각 응하도록 우리가 압박을 가해야 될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서 오늘 수석 보좌관 회의에서 이 대통령이 긴급 명령을 내렸습니다. 담합행위에 관해서 담합행위는 국민경제 발전을 방해하는 암적 존재다. 반복될 경우에는 아예 시장에서 영구적으로 퇴출시키는 방안도 적극 검토해야 된다. 예. 그리고 현재 우리 사회에는 설탕, 밀가루, 육고기, 교복, 부동산 등등 경제산업 전반에서 반시장적인 담합행위가 뿌리 깊게 퍼져 있다. 그러니까 이런 질 나쁜 범죄를 뿌리 뽑아야 경제의 질적 도약이 가능하다. 자, 이를 위해서는 담합 이득을 훨씬 넘어서는 무거운 제재가 뒤따라야 한다. 제재의 내용도 형사처벌 같은 이런 형식적인 제재가 아니라 경제이권 박탈이나 또는 경제적 부담 강화와 같은 실질적인 경제 제재가 되어야 한다. 특히 이런 반시장적 행위가 반복될 경우에는 아예 시장에서 영구적으로 퇴출시키는 방안도 적극 검토해야 된다. 시장 교란 세력을 발본색원을 위해서 범정부 차원의 강력하고도 또 신속한 대처를 당부드린다. 불평등과 절망 키우는 망국적인 부동산 공화국을 극복하고 누구에게나 공정하고 합리적인 사회 질서를 확립하며 지속적으로 성장 발전하는 모두의 경제를 함께 만들어 가겠다. 대한민국의 가장 큰 모습이자 또 주권자들의 도구로서 국민과 함께 좌우면하지 않고 미래를 향해 전력 질주해 나가겠다. 우리 정치도 사사로운 이익이나 작은 차이를 넘어 힘을 모아주시기를 당부드린다. 이런 입장문을 내놨습니다. 예, 자, 그래서 어, 뭐 담합행위는 반드시 근절을 시켜야 되는 것이 맞죠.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장동혁, 장동혁 대표가 에스엔에스에 지금 이번 설 미진과 관련해서 말이죠. 요즘 대통령의 에스엔에스는 온통 부동산만 담기고 있는데 대통령의 에스엔에스는 부동산뿐만 아니라 환율도 물가도 그리고 일자리도 담겨야 한다. 자, 이렇게 이제 에스엔에스에 올렸고요. 아침 이제 최고위에서 저는 대통령이 준 에스엔에스 질문에 답하느라 이번 설은 차례도 지내지 못하고 과로사할 뻔했다. 예. 자, 왜 이렇게 트럼프 앞에서는 대한민국 대통령이 작아지는지 모르겠다. 야당 대표도 만나는 게 껄끄러우면 에스엔에스로 소통하시는데 트럼프 대통령 만나는 것도 껄끄러우면 에스엔에스로라도 관세 협상을 잘 해주면 좋겠다. 예, 아주 뭐 잘 꼬았습니다. 예, 그리고 송언석 원내대표도요. 설 연휴 기간 이어진 이 대통령의 에스엔에스 발언이 부동산 시장의 예측 가능성을 흔들며 시장을 교란하고 있다. 이 대통령은 다주택 유지가 손해가 될 것이라고 경고해놓고 논란이 커지자 내각을 강요한 적은 없다고 발을 뺐다. 그러면서 감정적이고 즉흥적인 에스엔에스 메시지로 시장을 흔들 것이 아니라 냉철한 시장경제 인식에 근거한 책임있는 정책 설계에 집중해야 한다. 좋은 다주택자나 나쁜 다주택자를 가르는 갈라치기식 접근을 즉각 중단하고 진짜 부동산 정책에 집중하라. 옳은 얘기죠. 예. 자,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본 방송을 마치고 말이죠. 지금 이제 이 지귀연 판사의 선고 내용을요, 바로 이어지는 방송에서 계속해 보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말이죠. 제 방송, 어, 제가 정확한 이 팩트와, 아, 그리고 정확한 요 지금 분석을 통해서 어, 이번 판결을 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